오늘 아기 토끼 소금이는 친구들을 만나러 긴 여정을 떠날 겁니다. 머나먼 식물원 마당을 가로질러 네 마리 토끼 누나들과 형들이 사는 곳으로 가기 위해 처음으로 흙을 밟아보는 순간입니다.
그만 먹고 가자.
소금이와 처음으로 외출을 하는 순간이 왔어요. 차디찬 겨울인 만큼 밝은 노래가 필요할 것 같네요. 소금아, drop the beat. 한 달 동안 식물원에 막바지 겨울나기 준비를 해서 영상 촬영을 못했는데 그 사이에 훌쩍 커버렸어요.
어, 우리 소금이.
그래도 아직은 호기심도 많고 무서운 게 많은 아기 토끼랍니다.
어, 소금이 너무 많이 컸지?
난생 처음 보는 밖에 금세 적응했는지 소금이가 미쳐 날뛰기 시작했어요. 우리 소금이는 처음으로 보는 것도 잘 먹습니다.
이봐, 소금이 이봐. 오물, 오물, 오물. 아, 소금아.
가뿐하게 아버지가 가꾸시는 잔디밭에서 잔디를 한 사발이 하고 거긴 또 언제 올라갔는지 아버지가 기르시는 미니 양배추? 뭐 얼추 비슷하게 들었던 것 같은데 여튼 보라색 양배추 같은 것도 깔끔하게 한 사발이 해줍니다. 아버지가 나가셨을 때 촬영하길 잘했네요. 신이시여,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이 영상을 절대로 안 봐주시길 기도합니다. 무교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신을 믿고 소금이를 따라갑니다. 어느새 마당으로 나와서 소금이는 닭이란 생명체를 발견했어요.
닭을 처음 보니까.
아, 인형이 고장났어요. 쥐가 저기로 가더니 갑자기 고장나버렸네. 뭐 임마. 식물원 구석구석을 누비며 보이는 족족 일단 씻고 봅니다. 처음으로 흙을 밟아봐서 그런지 오늘은 소금이가 유독 자주 씻어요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
들어가지.
소금이가 밖을 구경하느라 늦었어요.
나뭇잎.
이곳은 밖에서 키우는 토끼들 사육장이에요. 4마리의 토끼들이 살고 있는 곳이랍니다. 두 마리씩 각자 살다가 얼마 전에 합사를 시켰는데 소금이도 이 친구들을 좋아할지, 토끼들은 자기들끼리 텃세가 심해서 조심스레 보여줘야 될 듯합니다.
안녕.
안에 덩치가 큰 친구들은 관심을 가져주네요.
소금아 친구들이야. 인사해.
오, 소금이도 드디어 친구들을 봤어요. 또다시 고장난 소금이.
소금아. <laughs> 토끼들 다 화났는데? 소금이도 화나고. 발로 탕탕 치잖아. 그게 화났을 텐데. 아이고.
아니, 그렇게 화낼 거면 들어가지 말지 왜 갑자기 들어가? 이제 슬슬 산책을 끝내고 소금이는 집에 가야 될 시간이에요.
소금아, 집에 가자. 소금아, 이제 그만해. 그만 먹고 집에 가자.
말을 알아들었는 건지 갑자기 따라오질 않네요.
소금이 그만 먹어. 소금아, 그만 먹고 가자.
소금아, 종종 외출도 시켜줄게.
소금아.
날이 춥다, 들어가자.